네, Supplementary Reading 한번 가보겠습니다. 3과고요. 봅시다. 소제목은 뭐냐라고 하면은 Your eyes are window니까 너의 눈들은 창문이라는데요. 너의 영혼의 창문입니다. 그리고 눈들은 종종 불리는데요. 뭐라고 불리냐면은 마음에 대한 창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뭐 이러한 이야기. 눈은 마음의 창이다. 봅시다. 자, 눈이라는 것은요. 이것이 turns out이라면 밝혀졌듯이, 그죠? 그러면 이거는 그냥 삽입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럼 이것이 밝혀졌듯이 눈이라고 하는 거는 제공하는데요. 많은 정보를 제공합니다. 뭐에 대한 많은 정보냐면은 한 사람의 감정적 상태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한대요. 눈물이라고 하는 거. 아, 눈이라고 하는 거. 죄송합니다. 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래서 하나의 telling한 example이 이제 smile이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그러한 딱 보여주는 그러한 사례가 미소라는 건데요. 너가 진정으로 행복할 때 너는요, 웃는데요. Not only but also네요. 그럼 뭐뿐만 아니라 뭐로 웃냐? 너의 입뿐만 아니라 너의 눈으로 웃는데요. 아, 그러면 지금 요 놈을 조금 더 강조하는 거니까 아, 눈이 행복하다는 걸 잘 알려준다라는 거네요. 자, 반면에 너가 웃음을 fake 할 때는, 그럴 때는 그들은 일반적으로 forget about 뭐뭐에 대해서 잃어버린다, 까먹는다라는 건데요. 뭐에 대해서 하냐면은 그들의 눈에 대해서 까먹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이 마음의 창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건데요. 자, 만약에 눈이라고 하는 게 window예요. 어디에? 소울에 대한, 영혼에 대한 그러한 창문이다 라고 한다면은 동공이라고 하는 것도 꽤나 말 그대로 하나의 눈에 대한 오프닝이다. 그럼 열려져 있는 그러한 창구다. 이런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동공. 봅시다. 그럼 동공이라는 건요, dilate라고 한다는 거는 얘는 이제 확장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확장. or 수축하다 이런 뜻도 있죠. 그러면은 동공이라는 거는 확장하기도 또는 수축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냐면요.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예요. 뭐의 양이냐면 빛의 양입니다. 근데 어떤 빛의 양이냐면 들어오는 빛의 양이죠. 어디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입니다. 그래서 요거 enter 다음에 뭐 to 이런 거 안 쓰는 거 아시죠? 바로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눈으로 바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서 동공이라고 하는 건 확장하기도 하고 수축하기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자, 우리 모두는 알고 있는데요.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고 있어요. 우리의 동공들이라고 하는 거는 더욱더 조그매집니다. 언제? Light니까 빛이 있는 곳에서 점점 조그매지고요. 그리고 bigger, 커집니다. 어디에서는요? Dark에서는 커진다라고 하는 건 우리 다 알고 있어요. 그렇죠? 어두울 때는 빛의 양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커지고 그렇다는 소리는 dilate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빛이 많을 때는 굳이 오는 거를 많이 받을 수 없으니까 contract, 수축한다라고 하는 거야. 작아진다라고 하는 거죠.
That says, 이것이, 이거 하나인데요. 동공광 반응, 빛 반응, 뭐 이렇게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것은요, 단순하게 not just, not only랑 비슷하죠. 단순하게 하나의 메커니즘적 반응이 아니야. 빛에 대한 그런 단순한 기계적 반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동공이라는 것은 또한 not only but also가 여기 들어가는 거죠, 사실. 또한 뭐도 하냐면요. 조절이 됩니다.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조정이 되기도 합니다. 라네요. 아, 그러면은 동공이라고 하는 거는 빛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만 감정에 의해서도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것은요, 연관되어져 있는데요. 알람 시스템이랑 연관되어 있어요. 우리 몸에 있는 알람 시스템, 경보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그 경보 시스템이 뭔지 몸에 있는 게 그거는 우리에게 to부정사할 것을 준비시키는 거야. 뭐 할 것을? take action이니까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을 준비시키는 거야. 언제? 주어가 동사는 언제라도니까 <clears throat> no matter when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위협이나 기회를 감지했을 때야. 어디에? 우리의 환경에. 우리의 환경에서 어떠한 기회나 어떠한 위협을 감지를 하는 언제라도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대비를 시키는 그러한 알람 시스템과도 또한 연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 it은 뭘까? 저 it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여기 나와 있는 pupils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은 동공 광반응 뭐 이런 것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 뭐 단수니까 동공 또는 뭐 동동이 뭐야? 동공 또는 동공 반응 뭐 이렇게 되겠죠. 동공 또는 동공 반응 이런 것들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래서 마주칩니다. 뭐를요? 곰 하나를. 뭐 하는 동안에? walking through, 걷는 동안에, 숲속을 걷는 동안에 곰 한 마리를 만나요. 그리고 너의 알람 시스템이 goes on alert이니까 경보 상태에 돌입을 합니다. 그럼 너의 심장과 breathing, 호흡은요, 호흡률은요, 박동률 이런 것들은 증가합니다. 너는요, 뭐 하기 시작하면 땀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너의 동공은요, 어떻게 된대? 확장합니다. 라는 거예요. 동공은 확장한대. 이제 동공 반응에 대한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동공들은요, 아마도 조절할 겁니다. 그들 스스로를 위험 속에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뭐 재귀대명사 나온 것들 좀 보면 좋겠죠.
그래서 만납니다. attractive한 person을요 파티에서 만나요. 되게 매력적인 사람을 파티에서 만납니다. 그러면은 너의 심장박동과 이런 호흡 이런 것들은 증가하게 되고요. 너는 땀을 흘리게 되고 땀을 흘리기를 시작을 하고요. 너의 동공은 또한 커집니다. 똑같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매력적인 사람, 즉 위험이거나 그죠? 아니면은 이러한 사람들 이런 거고요. 여기서 지금 제가 하나 얘기를 알려줬는데 이제 명령문이 나오고 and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얘는 그러면 이렇게 보통 번역을 하죠. 그죠? 얘도 역시나, 아이고, 이놈이 아니네요. 얘도 역시나 그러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곰이나 매력적인 woman이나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자, 동공들은요, 아마 이게 그들 자신을 또한 그 기회에 조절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얘도 역시나 똑같은 구조죠. 재귀대명사 왔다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 그렇다는 소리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일단은 요거 bear라고 하는 거는 위협의 하나의 예시가 되는 것 같고요. 그죠? 그다음에 여기서 기회는 뭐일까요? 이 기회라는 것은 여기 attractive person이 아마 하나의 예시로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죠? 그래서 어떠한 동공의 반응들 중 어떠한 것들도 너의 컨트롤에 없습니다라는 겁니다. 즉 통제가 안 된다라는 거죠. 통제가 안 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본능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아마도 이것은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인데요. 우리의 눈들이 불리는 겁니다. 뭐라고? 창문이라고. 우리 소울에 대한, 영혼에 대한 창문이라고 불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은 뭐뭐 하면서인데 reveal이니까 드러내면서죠. 뭘 드러내? 너의 진정한 정신, 마음 상태를 드러내면서 드러내고 있는 그러한 눈이라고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드러내면서 또는 드러내는 눈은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Regardless of는 뭐뭐에도 뭐 상관없이 뭐 너의 의지. 근데 뭐 하려지? 이것을 조절하려는 너의 의지와 상관없이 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래서 will이라는 거는 의지라는 뜻이 있겠고 당연히 여기서 it이라고 하는 거는 뭘까요? 이것을 컨트롤 한다라는 거니까 아마도 뭐 뭐랄까 동공이 되는 거겠죠. 동공 반응 뭐 이런 것들을 너가 컨트롤을 근데 이제 통제를 못 한다고 했으니까 그런 거를 상관없이 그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보충 reading까지 완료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